아따 진짜 XRP 막 허파 디비진의 씨 소송도 이제 뭐 다 끝났다 하는데 이 가격이 와 이리 비리비리하게 안 움직이노? 우리 형님들 다 이런 생각하시는 거 압니다. 뜨끔하셨죠? 자, 그런데 잘 생각해보세요. 지금 육백 원, 칠백 원 하던 엑스알피가 삼천 원이 넘게 올라 있어요. 지금 비트코인이 일억 오천만 원 가격 달성하는 동안 리플처럼 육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보여준 알트코인이 어디 있습니까? 자, 물론 사람이니까 당연히 오천 원 가까이 찍고 내려와서 지금 두 달이 넘게 횡보하고 있으니까 이 답답한 마음이 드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투자로 큰 수익을 얻으려면 딱 두 가지만 참으면 됩니다. 뭐라 했습니까? 공포감과 지루함이죠. 마켓 메이커들은 우리한테 딱 두 가지밖에 할 수가 없어요. 밑으로 막 주 떨구든가 아니면 옆으로 막 질질 비비든가. 맞다 아닙니까? 역사상 첫 비트코인 대통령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지금 트럼프가 돌아왔고, crypto 시장에 대한 법적 제도적 장치들이 하나씩 정비가 되고 있습니다. 에스이씨부터 지금 지거가 그동안 해왔던 폐악질을 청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트럼프가 전략적 가상자산 비축안을 발표함과 동시에 미국 전역의 주정부마다 비트코인 비축 관련 법안이 발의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미국 정부의 지갑이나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지갑에는 엑스알피가 없죠. 그죠? 그런데도 왜 많은 전문가들이 엑스알피가 트럼프 암호화폐 정책의 최대 수혜자라고 말을 하는지 오늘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우리 형님들 이제 뭐 이 관세라는 말만 들어도 피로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자, 그런데 분명히 트럼프가 당선되기 전부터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단어가 관세다 이래 말을 했고, 엔비디아를 비롯한 미국 내 빅테크 기업들 전부가 이거에 대비하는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미국 내에서 수많은 경제 전문가들까지도 관세 이거는 진짜 미국이 자살하는 거다, 나스닥을 포함해서 미국의 이익에도 타격이 있을 거다 이렇게 경고를 했었습니다. 그런데도 트럼프는 진짜로 이걸 하고 있죠. 결국 본질은 돈 때문입니다. 미국은 지금 칠조 달러, 우리 돈으로 일경이 넘는 돈을 이제 refinancing, 그러니까 대출을 다시 재갱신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트럼프가 누굽니까? 타고난 협상가이자 장사꾼 아니겠습니까? 만기가 도래하는 대출들을 재조정할 때 금리가 반드시 낮아야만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일론 머스크가 백악관에 가서 이 정부 효율성위원회 수장으로 앉아있죠. 이 일론 머스크를 데려다가 트럼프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뭡니까? 쓸데없는데 돈 나가는 거 다 없애고 필요 없는 인력 감축하고 있는 거잖아요. 결국에 정부 지출을 줄이는 게 트럼프가 최우선적으로 하고 있는 목표라는 겁니다. 미국의 부채는 지금 이 순간에도 감당 못할 만큼 늘어가고 있고 일 년에 부담하는 이자만 우리 돈으로 천오백조가 넘습니다.
천조국 천조국 하는 게 국방비에 천조를 넘게 쓴다는 건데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이자로 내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미국의 부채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달러의 힘을 다시 예전처럼 강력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사우디까지 브릭스에 가입해서 페트로 달러의 지위를 약화시키고 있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아마 진짜로 얼마 안 있으면 실제 그 브릭스 국가들 간에 블록체인을 활용한 결제 네트워크로 원유를 갖다가 디지털 화폐로 거래하는 일이 벌어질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의 미국 정부에서 지금 해결책으로 밀고 있는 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얼마 전에 뉴욕에서 열린 디지털 에셋 서밋에 그 트럼프가 삼 분짜리 동영상을 보내서 축사를 했었죠. 그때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 비축안에 대한 새로운 발표 같은 게 있을 거다 이렇게 기대를 했었는데 그런 게 전혀 없어서 실망 매물이 좀 쏟아졌었습니다. 자, 그때 얘기했던 게 딱 이거 하나였어요. 의회, 야, 너희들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 빨리 어, 통과시키라. 그래서 이제 상원 하원에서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들 뿐만 아니라 DeFi 브로커 규정을 폐지하는 법안같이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한 DeFi 시장에 걸림돌이 되는 것을 우선적으로 제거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의 계획은 이런 거예요. 우리가 승인하고 규제 관할에 들어와 있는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들은 준비금을 백 퍼센트 이상 미국 달러나 아니면 단기 국채로 백업하지 않으면 절대로 우리는 승인 안 해줄 거다. 그러니까 너그 스테이블 코인 사업하고 싶으면 미국 국채를 무조건 사야 된다. 이런 식으로 달러 패권을 지금 강화할 생각인 겁니다. 테더같이 준비금이 얼마가 있는지 꽁꽁 숨기고 비트코인으로 많이 갖고 있던 곳들은 이제 그냥 정부 차원에서 말려 죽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제일 예뻐 보이는 게 이제 바로 리플 유에스디죠. 백 퍼센트 이상 미국 단기 국채 준비금을 보유하고 있고 매월 제삼자로부터 감사를 받은 자료를 홈페이지에 투명하게 공개까지 하고 있습니다. 리플 홈페이지에 이 리포트란 단어 하나만 딱 검색해 보셔도 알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미국 정부도 이런 미국 국채로 백업되는 스테이블 코인들의 수요를 늘려야 되는 거고, 리플도 마찬가지로 리플 레저상에서 토큰화돼서 보관되는 자산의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수수료로 더 많은 이윤을 남길 수가 있기 때문에 미국 정부와 리플랩스가 원하는 게 지금 백 퍼센트 일치한다는 겁니다. 오늘 기준으로 토큰화된 미국 국채가 우리 돈으로 칠조 가치를 넘겼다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이거 진짜 정말 아직 시작도 안 한 겁니다. 지금 우리 crypto 시장 시총이 삼조 달러 정도 되죠. 그거보다 살짝 아래로 지금 떨어진 상태인데 대략 오늘 아침 기준으로 우리 돈 한 삼천조 정도의 시장입니다. 자, 그런데 미국 국채를 포함한 이런 실물 자산 시장은 백오십 경이 넘어가는 규모로 엄청나거든요, 진짜. 그래서 조만간 이 어마어마한 시장에 진짜 못해도 십 퍼센트 정도만 토큰화가 이루어진다고 해도 우리 crypto 시장은 지금보다 수십 배 커지는 시장이 될 거라는 게 자명한 사실입니다. 이 토큰화된 미국 국채 펀드의 대표 주자가 바로 블랙록이죠. 블랙록의 펀드 비들이 단 삼 주 만에 세 배 이상 자산가치가 상승을 했습니다.
트럼프의 의도대로 수많은 투자자들이 지금 국채 시장으로 몰리고 있다는 거예요. 블랙록의 국채 펀드의 초기 일곱 개 투자자 중에서 제일 주목을 받고 있는 게 바로 이 온도 파이낸스죠. 얼마 전에 리플 레저에서 단기 국채 펀드인 오유에스지를 런칭을 했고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저렴하고 빠르게 미국 국채를 거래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온도 파이낸스 보면 지금 마스터카드와도 협력을 하고 있는 상태죠. 자, 그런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발행된 스테이블 코인이나 국채가 압도적으로 많지만 사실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이 금융상품을 서비스하기 좋은 환경은 아닙니다. 단지 지금은 거의 대부분의 디앱들이나 사용자가 이더리움을 선호하기 때문인 거고, smart contract 기능이 있고 막 이것저것 기능이 많으면 해킹이라든지 다른 쪽으로 사고가 날 확률이 편리함과 비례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얼마 전에 바이비트가 북한한테 이더리움 털린 거 보세요. 삼중으로 서명하는 multisig 지갑이었는데도 이렇게 큰 거래소가 털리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처음부터 금융 서비스를 위해 준비된 리플 레저 같은 이런 네트워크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리플 씨이오 갈링하우스가 사 년 내에 이렇게 우리 돈으로 거의 사천조 가까운 수익을 내겠다고 자신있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리플은 스테이블 코인 시장, 정확히 말하면 알더블유에이 시장을 위해서 그동안 차근차근 준비를 해왔던 거고, 앞으로 날개를 달고 이 어마어마한 먹거리가 있는 시장을 선점할 겁니다. 토큰화부터 빠르고 저렴한 거래, 그리고 안전한 보관까지 지금 모든 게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우리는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 그냥 엑스알피를 꾸준히 모아가기만 해도 이런 시장의 큰 흐름에 편승해서 떨어지는 콩고물을 받아 먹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결국에 투자는 엉덩이가 무거운 사람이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리플은 실물자산 토큰화를 위한 플랫폼으로 차근차근 발전해 나가고 있고, 모든 것들이 지금 엑스알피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환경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까지도 정말 이른 단계에 여기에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 결국 우리는 모두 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 운명입니다. 지금 우리 crypto 시장에서 제일 큰 이슈는 뭐니뭐니 해도 역시 기록적으로 자금을 유입시키고 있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입니다. 이 중에서도 단연 시장의 이목은 블랙록의 이티에프 상품인 아이비아이티에 집중이 돼 있습니다. 블랙록은 혼자서만 이백억 달러 유입을 출시 백사십사 일 만에 달성했습니다. 우리 돈으로 거의 이십팔조에 가까운 자금 유입을 만들어낸 겁니다. 이 기록으로 이티에프 역사상 최단기간에 운용자산 이백억 달러를 돌파한 상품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위는 제이피모건의 제이피아이라는 상품인데 구백팔십오 일이 걸렸습니다. 차이가 뭐 상당하죠. 그리고 지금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이티에프 상품이 삼천 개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이 중에 자산 규모가 백억 달러가 넘는 종목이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평균적으로 수년에서 길게는 수십 년이 걸리는 건데 블랙록은 이걸 백사십사 일 만에 해낸 겁니다. 블랙록 래리 핑크 회장은 예전에는 뭐 비트코인 욕을 엄청 했었죠. 돈 세탁을 위한 돈이라는 둥 뭐 이런 소리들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입장을 완전히 바꿉니다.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 아시죠?
유에스디씨의 발행사인 서클에다가 사억 달러 투자를 발표하고 나서 블랙록의 기관 고객들 중에서 비트코인에 관심이 있는 투자자들을 조용히 끌어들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모펀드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블랙록 자체 자금으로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올 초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상품이 승인된 직후에는 이런 말을 했었죠. 비트코인은 디지털 골드다. 금을 대체할 글로벌 자산이다. 월스트리트의 제일 큰 스피커 중에 하나인 래리 핑크의 이런 발언 때문에 비트코인은 금처럼 완벽하게 제도권 안에 들어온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큰 돈을 굴리는 블랙록의 씨이오가 이런 말을 하니까 자연스럽게 뉴욕 거래소에 천문학적인 자금들이 유입이 되고, 그동안 상장사 중에서 비트코인 보유량으로는 항상 최고를 달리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제치고 블랙록이 세계에서 비트코인이 제일 많은 회사로 올라섰습니다. 이 뉴스가 나오던 시점에 이십칠만 사천 개가 조금 넘게 보유하고 있더라고요. 어마어마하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가 이천이십 년부터 비트코인을 모았는데 사 년 동안 사모은 양을 블랙록은 세 달 만에 뛰어넘은 겁니다. 지금은 삼십만 개도 훨씬 더 넘는 비트코인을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이런 일도 있었는데요. 헤데라가 블랙록하고 파트너십을 진행하는 것 같이 트위터에다가 글을 올렸었는데 발표 직후에 헤데라는 하루 만에 가격이 두 배가 넘게 급등을 했었습니다. 근데 다음날 블랙록에서 사실 무근이다, 전혀 뭐 모르는 일이다, 이렇게 파트너십이 아니라고 발표를 했죠. 이 발표를 하자마자 가격이 사십 퍼센트가 넘게 폭락을 했습니다. 뭐 이거를 단순한 해프닝으로 볼 수도 있지만 다른 관점에서 한번 보면 지금 crypto 시장 주도권을 블랙록이 완전히 쥐고 있다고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냥 뭐 블랙록 이름만 살짝 들려도 이렇게 막 미친 듯이 펌핑이 오는 걸 보면 운용자금 일경원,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라는 타이틀이 괜히 만들어진 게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이런 공룡 같은 블랙록이 앞으로 주목하고 있는 섹터는 뭘까요? 블랙록뿐만이 아니고 세계 경제시장 전체가 지금 주목하고 있는 분야죠. 형님들 많이 들어보셨을 알더블유에이, 실물자산 토큰화 이겁니다. 처음 들어보시거나 들어는 봤는데 이게 뭔지 잘 모르시는 형님들을 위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말 그대로 현실 세계에 있는 실물 자산들을 on-chain으로 불러와가지고 토큰으로 만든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나 자동차, 그리고 뭐 곡물이나 석유, 금 같은 이런 상품성 자산, 그리고 주식이나 채권, 예술품, 뭐 심지어는 탄소 배출권 같은 것들도 블록체인에서 토큰화를 시킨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왜 이런 실물 자산들을 토큰화하려고 하느냐? 알더블유에이를 통해서 기존의 실물 자산 시장의 낮은 유동성 그리고 높은 진입 장벽 같은 이런 비효율성들을 개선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겁니다. 대표적인 알더블유에이의 적용 사례는 역시 이런 부동산이겠죠. 부동산의 토큰화를 통해 가지고 소유권이나 임대권을 이제 블록체인 상에서 거래할 수 있게 된다면 기존의 복잡했던 거래 방식과 소액 투자의 불가능으로 접근이 어려웠던 부동산 시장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개방이 될 거고 엄청난 유동성의 증가를 촉진시킬 겁니다.
그리고 예술품이나 소장품들도 토큰화가 된다면 고가의 소장품들의 조각 투자 이걸 해가지고 소유권의 일부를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유동성과 접근성이 엄청나게 향상이 되겠죠. 그리고 증권이나 금융상품의 토큰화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기업 입장에서는 추가 자금을 모집하고 효율적으로 자산을 관리할 수가 있을 것이고, 주식시장은 지금 내가 만약에 주식을 팔면 이 거래일 이후에 돈을 받을 수가 있는데 토큰화를 통해서 우리 crypto 시장처럼 이십사 시간 열려있는 이런 티 플러스 제로의 시대가 개막될 수도 있습니다. 보스턴 컨설팅 그룹 비씨지에서 발표한 보고서에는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십육조 달러 시장으로 성장할 거라는 전망을 했는데요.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무려 이경 천육백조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입니다. 이런 꿀통을 블랙록이 가만히 그냥 쳐다보고 있을 리가 없겠죠. 지난 이월에 블랙록에서 이렇게 기관 고객들을 대상으로 비공개 컨퍼런스를 했던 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려서 다들 기억나실 겁니다. 정말 보수적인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이런 자리에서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비트코인 비중을 이십팔 퍼센트까지 늘리라고 블랙록이 이렇게 파격적인 발언을 한 게 알려졌었죠. 근데 이 컨퍼런스가 겉으로 보기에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앞두고 블랙록이 고객들을 대상으로 홍보를 하는 것 같이 보이는 자리였는데, 비들 아시죠? 블랙록이 얼마 전에 처음으로 출시한 알더블유에이 펀드 이름인데 출시되기 한 달도 전에 있었던 이 자리에서 벌써 비들이라는 이름을 쓰면서 출시를 예고를 했었고, 비들이 출시가 되면 같이 상승이 예상되는 코인들도 브리핑을 하면서 브이아이피 기관 고객들에게 수요 조사를 하는 내용도 정보원을 통해서 제가 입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비들을 설명을 하면서 just a taste, 그냥 맛보기일 뿐이다, 이런 워딩을 쓰기도 했습니다. 미국 국채 토큰화 펀드의 중심에 있는 이 비들이 맛보기 정도밖에 안 된다는 말입니다. 자, 이거 제가 최초로 밝히는 겁니다. 이 비공개 컨퍼런스 안에서 더 은밀하게 브이아이피 고객들을 대상으로 하는 또 다른 비공개 모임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진짜 블랙록이 공을 들이고 있는 프로젝트를 공개를 했는데, 자, 무슨 프로젝트인지 궁금하시죠? 사실 제가 이걸 오픈을 할까 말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자료를 공개하기로 결심을 한 제일 큰 이유는 하루에도 몇 분씩 저한테 가슴 아픈 사연들을 말씀해 주시는데, 불과 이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저는 하루에도 몇 번씩 죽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정말 힘들던 그 당시에 저를 도와줬던 고마운 분들이 아직도 잊을 수가 없는데, 제가 받았던 그 마음들을 저도 이제 누군가에게 나누어 줄 때가 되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나름대로 큰 결심을 하고 공개하는 것인 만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요거 안 하셨으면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군더더기 없이 빠르게 전달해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자료들이 제 정보원이 보내준 자료 중 일부인데, 이 친구는 지금 영국에서 블랙록의 브이아이피 고객사 중에 한 곳인 회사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자료를 보면 블랙록이 얼마나 오랫동안 이 프로젝트를 준비를 해왔는지 알 수가 있는데요. 시장 상황과 더불어서 여러 가지 기술적인 지표들도 정말 치밀하게 분석이 되어 있고, 예상되는 자금 조달 규모에 따른 수익률도 꼼꼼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 부분을 보고 정말 놀랐는데요. 우리가 그동안 뭐 세력이 어쩌고 저쩌고 이야기를 자주 했었지만 사실 세력이라는 게 정말 실체가 있는지 없는지조차도 확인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 자료를 보면 정확히 어떤 시점에 이렇게 덤핑을 시키고 얼마의 가격으로 얼마 동안 매집을 할지도 상세하게 플랜이 짜여 돌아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개미들만 계속 손해를 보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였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게 어떤 코인인지 공개를 하겠습니다. 블랙록이 가격을 의도적으로 누르면서 이렇게 비밀리에 매집을 하고 있던 코인은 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업비트에서도 오래전부터 상장이 되어 있던 코인이고요. 저도 가끔 한 번씩 차트 살펴보던 종목인데 이게 왜 이렇게 안 갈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다 이유가 있는 거였습니다. 이런 거를 이제 주식하는 사람들은 작전주 뭐 이래 부르죠. 사실 이런 코인들은 기술적인 분석이 의미가 없긴 하지만 기술적으로 봐도 지금 상승할 수 있는 근거들이 여러 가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좀 있으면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보이는데요. 저도 제가 이 자료를 받았을 때부터 지금 꾸준하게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 종목을 모자이크를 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걸 지금 여기서 아무렇게나 공개를 하면 뭐 저는 상관없지만 제가 좋은 뜻으로 공유하는 이런 것들을 누군가는 악용을 해서 이걸 뭐 돈을 받고 판다든지 하면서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입히는 행동을 할 수가 있다는 게 제일 큰 문제고요. 또 제 정보원의 신변이 노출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 조심을 하면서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 이 번호로 블랙록 이렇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제가 확인을 하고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료가, 이 종목이 거짓말 같고 못 믿으시겠으면 그냥 지나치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전에 저처럼 지금 많이 힘드신 분들은 꼭 연락 주셔서 수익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유튜브라는 곳에서 얼굴도 모르고 만나는 거지만 이게 또 계기가 돼서 좋은 인연으로 많이 이어지게 될지 누가 압니까? 그렇죠? 자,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분석과 빠른 소식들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